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엔케이썸 vs 신한은행 승부 예측입니다. 부산 비엔케이썸은 최근 하나은행과의 경기에서 칠십이 대 오십칠로 승리하며 정규리그 이 위를 확정짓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김소니아는 이날 경기에서 십사 점, 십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비엔케이는 시즌 초반부터 꾸준한 성적을 내고 있으며 베테랑 선수들의 경험이 팀에 큰 힘이 되고 있네요. 현재 십구 승 십 패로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최근 이 연패로 홈에서 다시 한번 연패를 벗어나는 분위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신한은행은 최근 삼성생명과의 경기에서 칠십삼 대 팔십칠로 패하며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십일 승 십팔 패로 오 위로 머물고 있으며 사 위와 영 점 오 경기 차이입니다. 팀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공격력과 수비가 부족해 보입니다. 부상으로 인해 주포인 진안이 결정한 상황에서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며 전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는 남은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으로 보이네요. 최근 맞대결에서 비엔케이가 육 전 전승으로 신한은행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우세로 오늘도 비엔케이의 우세가 예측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비엔케이의 썸의 승리가 유력할 것으로 보이며 신한은행은 최근 부진한 모습과 부상 선수들로 인하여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비엔케이가 초반부터 승기를 잡고 승리할 확률이 높아 보이지만 안정된 벳을 원하신다면 승보다는 사 점 오 핸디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추천 비엔케이 사 점 오 승 기준 백이십육 점 오 언더.